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훈이아재입니다. 오늘은 캐릭터를 소개하는 걸 할 건데, 지금은 황실기사단 서버에서 키우고 계시는 카링님 캐릭터입니다. 지금 이 캐릭터는 완전 무과금은 아니고 약간의 소과금을 하시면서 즐기고 있는 상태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 무기와 신발, 파란색 신발, 그 다음에 흰색 템으로 세팅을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신발을 파란색으로 낀 건 제가 봤을 때는 세트 효과 용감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신발을 파란색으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보통은 악세로 보통 많이 가시는데, 악세는 이 50제 악세, 50제 악세가 데미지 증가량이 좋기 때문에 이걸로 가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이템부터 천천히 한번 세팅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프리셋은 보스 사냥으로 바꿔놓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무기부터 한번 천천히 볼게요. 치킨님 어서오세요. 자, 무기는 영주의 채찍 80제죠. 80제를 끼는 이유는 요 추가 카드를 끼기 위해서 보통 하십니다. 지금 보시면은 재련은 9재련. 야, 9재련까지 띄우셨어? 올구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야, 재련 엄청 잘 띄우셨다. 9까지. 강화는 147까지 돼 있으시고, 지금 보시면은 인챈트는 어질, 네, 카드는 드레이크 낙카드에 레퀴엠 2장, 그리고 화속성 공격을 땡길 수 있는 오크 장군 카드를 세팅하고 계십니다. 야, 화속성 많이 땡기셨네요. 자, 그리고 갑옷은 간단하게 구재련의 70강에 카드는, 인체는 12, 올 12, 공부 2장, 그리고 걸칠 것은 재련 9에 강화 70에 보자. 인체는 11, 11, 13, 그리고 마리오네트 2장, 그리고 신발은 80제죠. 세트 효과를 맞추면 80제, 영주, 구재련의 70강에 인챈트는 13, 11, 11, 여기는 신발에는 월야화를 꼈네요. 월야화 아니면은 보통 월야화 아니면은 그 엘렌을 끼잖아요. 엘렌 같은 경우는 스피드가 15%인데 vital 45에 스피드 15인데 월야화 같은 경우는 HP 30%에 이동속도 100입니다. 이동속도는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엘렌이 좀 더 빠른 것 같은데 피통 올려주고 이런 거는 확실히 월야화 카드가 훨씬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 자, 한쪽은 고블린 단검 카드 끼고 있고요. 자, 악세를 볼게요. 악세는 50제 악세인 관통과 물리 데미지 추가 세팅이고요. 부재련에 40강에 3개랑을 하셨습니다. 왜냐면은 3개랑을 해야 카드 2장을 꽂을 수 있기 때문에 3개랑까지 땡겨 올리신 것 같아요. 자, 인체는 올 11, 거기다 카드는 화속성을 올릴 수 있는 어택 5%에 화속성 강화 6.3%인 어둠의 참기 카드 2장. 그 다음에 재련 9에 40강에 똑같이 인체는 13, 11, 10, 화속성 페노메나 카드 1장에 참기 카드 1장. 지금 그리고 부적은 50제 또 3개랑 하신 부재련의 40강에 인체는 11, 11, 14 올 어질 세팅이네요. 카드는 오시리스 나카드. 오시리스 나카드가 관통 세팅 카드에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죠. 요거는 한 장 웬만하면 챙기시면 좋아요. 왜냐면은 사망 후에 제자리 부활, 요게 4분이라는 쿨 타임이 있지만 그래도 한번 부활할 수 있다는 거 정말 좋습니다. 자, 페노메나 카드 화속성 강화 15%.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분은 페노메나 카드가 지금 2장밖에 없어갖고 2개만 낀 것 같고 나머지 다 페노메나 구하시면은 올 페노메나 끼실 것 같은데 <laughs> 맞죠, 본주님? 자, 사냥 세팅 스탯은 올 어질에다가 남은 거는 INT에 투자를 하셨네요. INT에 투자하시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 SP가 증가되고 마법 디펜스가 증가되면서 방어력이 좀 더 좋아집니다. 덱스를 올리시는 분도 있는데 덱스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랑 신속, 히트가 증가되기 때문에 요거는 선택사항인 것 같아요. 차라리 마방을 올려서 안전하게 보스 사냥을 하시느냐, 아니면 공격력만 올려서 열심히 공격을 하시느냐, 요거는 선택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스킬을 간단하게 볼게요. 스킬은 아마 보통 다들 비슷하게 찍으셨을 건데, 올빼미눈, 독수리눈, 원소화살. 지금 보면은 잠깐만, 혼돈 하나만 키시네. 그죠? 도미니까지 쓰시네요. 도미니온.
오케이. INT가 딜이 더 잘 나와요? 아마 INT 개수로 늘어나는 세팅이 있어서 그럴 거예요. 자, 올빼미 눈, 독눈, 원소화살, 그리고 춤연습, 그리고 화살, 에너지 리듬. 어서오세요님. 요거는 세팅되어 있는데 아직 따로 안 키시는 것 같고, 합주 초대는 하나만 올리셨고, 그 다음에 임기응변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공격과 혼돈, 영혼의 혼돈, 불사신 직급. 아, 요거는 나중에 또 키시는 것 같네요. 상황에 따라서. 레슨 올리셨고, 요거 올리셨고. 어디에 INT 개수 있지 않나? 잠깐만, 어디였죠? 이건 어질이고. 마텍이 좀 도움이 더 잘 되나? 왜 마텍이 더 딜이 더 잘 나오죠? INT가? 스킬 데미지 때문에 그런가? INT 개수가 없는데? 이거는 살리는 거에 도움 되고. 일단은 감성님이 보시기에는 여기서 덱스를 올리는 것보다 INT 올리는 게 데미지 더 잘 나온다는 얘기죠. 공격 스킬에 INT가 있었다고? 아, 여기 있네요. INT 플러스 어질 50%. 아, 얘는 200%네요. 곱하기. 아, 그래서 딜이 더 잘 나오는구나. 얘는 이제 어질 또는 INT가 높은 수치로 계산이 되니까 얘는 상관이 없고, 이 두 가지 스킬에서 INT 플러스 어질이라서 INT 올리는 게 데미지가 딜이 더 잘 나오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것 같네요. 그럼 나도 내 것도 스탯 바꿔야겠다. 덱스 올려야 하는데 INT로 바꿔야겠다. 어차피 쿨 타임은 신속은 안 부족하니까.
자, 그러면은 일단 보스 딜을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지금 스크롤을 안 체크된 상태고, 일단 펫부터 볼까요? 펫은 뭘까요? S를 아직 못 만드셨네요. S 못 만들고 5성까지. 야, 화석성 공격 2에 비술, 그 다음에 요건 뭐야? 아, 필라. 야, 필라는 좀 아깝네. 볼이나 볼트 나오는 게 제일 제 최장석인데, 그래도 필라가 나왔다는 게 중첩이 한 번은 된다는 얘기거든. 두세 번 돼야 되는, 사회 중첩 돼야 되는데, 이 사회 중첩 되기에는 필라가 쿨 타임이 좀 12초라서 그래서 좀 상당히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른 걸 보면은 파이어 볼트가 내가 알기로는 쿨 타임이 6초, 이거보다 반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알고 있거든요. 6초? 인장이 중첩마다 15초간 25%인데 이게 15초마다 제대로 써준다고 하면은 4중첩까지 들어가긴 할 거예요. 근데 쿨 타임이 짧으면 짧을수록 빠르게 이 중첩되는 게 사회 중첩마다 이제 25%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사회 중첩을 빠르게 만드는 타이밍이 이제 fireball이나 fire bolt가 쿨 타임이 짧아서 그래서 fireball이나 fire bolt가 좋다는 거고, 파이어 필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마 레벨을 올리시다가는 최종적으로 fireball이나 fire bolt로 아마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두 개 쿨 타임이 짧고 얘는 쿨 타임이 긴데 15초 안에 계속 때려갖고 사중첩을 하면 되니까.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딜 테스트 할 때 화석성 화살만 쓰잖아요. 그 화석성 화살 쓰고 그 다음에 그 스크롤까지 한 시간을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자, 펫을 내가 데리고 있죠? 얘 숨어 있어갖고 안 보였어. 아, 펫 뺀 줄 알았네, 펫 보다가. 자, 그럼 DPS 1분 DPS 한번 측정 한번 해볼게요. 야, 내 캐릭보다 딜이 잘 나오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나 노란색인데? <laughs> 내 거 노템인데? 아, 나도 인트로 바꿔서 한번 측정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이행인 때문에 자극받네? <laughs> 3천만 나. 나보다 좋잖아, 감성이. 왜 안 말렸어? 덱스 올릴 때.
자, 2900만 정도 나왔죠. 야, 2900만 정도 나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요거 빠지고 할게요. 궁극기. 그거 뭐, 일단 때릴게요. 버그 걸린다고? 야, 3200만 나오네요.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900만이었는데, 2900만이었는데 지금 3100까지 떨어졌잖아요. 3100까지 떨어졌는데 스크롤이 확실히 두 가지 다 중첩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하시는 분들도 화속성 세팅 하신 분들은 꼭 스크롤 같이 활용을 해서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캐릭은 제가 봤을 때 지금 목표로 삼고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요거 같거든요. 요 창기 카드 두 개랑 여기에 있는 하나를 페노메나로 내가 봤을 때는 싹 다 바꾸실 것 같아. 페노메나 카드로 싹 다 바꾸시게 되면은 카드가 오시리스 나카드, 페노메나 5카드. 맞죠? 그렇게 가실 거죠. 머리 장식에는 그래도 지크 카드랑 베니마루가 있고, 그 다음에 얼굴에 베니마루, 그 다음에 마스터링 반카드와 베니마루, 지크 카드 한 장인데 마스터링 반카드가 있어서 제 캐릭보다는 관통이 확실히 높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98%의 관통이 어디 갔노? 200, 300% 나오네요. 300%. 관통 300% 세팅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최종 물추 데미지는 148. 이 정도만 세팅 끌어올리신다면은 충분히 데미지가 잘 나오는 건데, 확실히 흰템 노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거보다 템은 더 좋게 끼지만 딜이 비슷하게 나오고 더 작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세팅과 그리고 이제 요런 최종 물추 데미지라든가 관통 요런 세팅에 대한 부족함, 그리고 여기 화속성 강화에 대한 부족함, 그런 부분이 좀 많이 느껴지네요. 전투 업적은 어질, 바이탈, HP, 그 다음에 화속성으로 해놓으셨고, 또 뭐 있지? 그게? 이 정도만 보면 되겠네. 그거 한번 볼까요? 어질악세 끼면은 어때요? 데미지 더 조금 나오나요? 아니면은 더 잘 나오나요? 카드 각성. 그래도 카드 쪽에는 많이 투자를 안 하시긴 했네. 열심히 모으셨네. 아마 어질악세를 끼면 조금 나오는다는 게 아마 그것 때문일 거예요. 사람들이 얘기하는 관통하고 물추 데미지가 아무래도 그거에 대한 효과가 많이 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인 스탯보다는 최종 물추 데미지 추가와 관통 추가 18%, 요게 좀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제 캐릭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 악세만 해도 24%잖아요. 거기다가 관통이 360에 물추가 1335. 비교해 보시면 여기서 훨씬 24% 차이가 나죠. 6%씩 차이 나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노템을 끼시는 분들은 직개발 귀걸이 하나, 어질 악세를 껴서 데미지를 충당을 시키는 것 같고, 그렇지 못한 분들은 확실히 흰템 세팅이 데미지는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전에 헌터 할 때도 그랬듯이 무조건 노템이 좋다, 덱스 악세가 좋다 해서 덱스로 가시는 것보단 물추 악세를 저희가 선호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럴 때처럼 똑같이 댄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캐릭이든 마찬가지로 스탯 악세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딜을 조금이라도 더 땡기시기 위해서는 최대한 물추라든가 관통을 좀 땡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카링님에 대한 캐릭터 리뷰는 마치겠고, 이분은 제가 봤을 때 3000 딜이 나오는데 카드 세팅 다 하고 나고 3000만 딜 정도 나오는데 카드 세팅 다 하고 그 다음에 펫을 뭐 S급으로 바꾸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아이템 어지락세라든가 이제 집게발 이런 걸로 추가로 나중에 열심히 변경하신다고 하시면 더 딜이 더 잘 나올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뭐냐, 노란색 아이템으로 바꾸게 되면 이게 빠져요. 각성. 요게 빠지기 때문에 노란색 악세를 아마 끼시려면은 똑같이 구제를 만들고 끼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때까지는 아마 여기서 존버하시겠지. 10재는 가기는 어려우니까. <laughs> 자, 이상으로 그럼 카링님의 황실기사단의 카링님의 캐릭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아무래도 댄스바드가 확실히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 리뷰로 만나도록 할게요. 캐릭터 리뷰가 자기 캐릭터를 소개하고 싶다고 하면 언제든지 실시간 방송이라든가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실시간 방송으로 뵐게요. 모두들 빠이용.